그것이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캘리포니아의 가장 큰 문제처럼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런 반면에 elder abuse 뭐죠?
반면에
노인 학대, 노인 학대라든지 또는 mistreatment, 폭행이죠.
노인한테 폭행학대.
뭐에? 노인들에 대한 폭행이 다루어져야만 하는데 어떻게 다뤄져야 돼? thoroughly, 철저하게 다루어져야만 하는 거죠. 그치? 캘리포니아 미국에서는 막 노인을 때리고 막 이런 게 많나 봐. 그치? 네, 다음에 모처럼 다른 어떤 형태의 학대처럼 노인 학대는 포함하는데 뭘 포함해?
육체적.
육체적인 폭력과 감정적인 학대와 무시, 그 재정적인 exploitation, 착취, 돈도 뺏어가고 뭐 이런 얘기하는 거죠. 이런 걸 포함하는 거죠.
Neglect가 뭐예요?
무시.
다 날라갔어.
그러나 뭐의 경우에, 노인 학대의 경우에는 adult children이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들의 나이 적은 부모들을 뭐 하고 있는 거니? 학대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adult children은 뭐야? 성인이 된 아이들이, 부모, 자식들이 그러고 있는 거죠. 물론 대부분의 부모들은 원하는데 뭘 원해? 그들의 아이들을 보호하기를 원하죠. 뭐 하는 거로부터?
제
이제 감옥에 가는 거로부터. 그 결과 prosecution, 뭐에 노인 학대에 대한 prosecution은 매우 드물죠. Prosecution이 뭐죠?
고발.
고발 고소죠. 고소는 매우 드문 거죠. 예를 들면 최근 연구가 보여주기를 that 이하를 보여주는데 뭐 중에 노인들 학대의 케이스 중에서 실제로 보고되어진, 어디서 보고되어진? 네, 이 카운티에서 2009년도에 보고되어진 그런 그 노인 학대 케이스에서 단지 11명만이 뭐 된 거야?
법정에
법정에 갔고 이것은 매치 일치하는데 그 전국적인 트렌드, 경향과도 일치하는 거죠. 많이 노인 학대가 심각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처벌받지 않고 있다. 얘기하는 거죠. 다음 몇 번?
어, 에.
A. 그들 중에 어떤 것도 경찰에 보호되고 있지 않다. A번이죠. 경찰까지 안 가고 있다는 얘기지.